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임스 웹과 명상가의 공통점 이라는 주제입니다. 제임스 웹이란 이름 들어봤어요? 우주 망원경의 이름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주로 허블 망원경은 알고 있잖아요. 허블 하면은 이제 허블이 이제 우주 배경 복사라는 것을 이제 증명을 해가지고 빅뱅 이론이 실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준 망원경이잖아요. 근데 허블 이후에 이제 올려, 다시 쏘아 올려진 게 제임스 웹이라는 망원경인데, 이 그 능력으로 따지면은 허블의 일곱 배, 일곱 배에 해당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허블이 이제 주로 가시광선, 가시광선이라는 게 눈으로 가시, 눈으로 볼 수 있는 광선이라는 뜻이잖아요. 허블이 가시광선을 쓰는 데 비해서 제임스 웹은 적외선을 씁니다. 적외선은 어둠 속에서도 물체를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죠. 적외선을 쓰는. 왜 군에 갔다 오신 분은 알죠? 가령 해안 초소 같은 데 근무할 때 밤에 보초 나가면은 적외선 망원경을 가지고 이렇게 바다를 보잖아요. 캄캄하게 아무것도 안 보여도 적외선을 통해 보면은 거기에 백사장 보이고요, 물이 보이고 파도가 치는 게 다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도 볼 수 있는 게 적외선이거든요. 적외선을 장착한 망원경이다. 근데 우주 망원경 하나 만드는데 비용이 칠조 걸렸어. 칠조. 하나가. 칠조도 돈도 돈 문제지, 돈이지만은 만드는데 삼십 년 걸린 망원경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지상에 놔두는 게 아니고 우주로 쏘아 올려요. 우주를 쏘아 올려서 우주에서 우주를 관찰하도록. 이제 그래서 우주 망원경을 하는데 아무데나 쏘아 올리는 게 아니에요. 우주는. 아무데나 떠내려가 버리잖아요. 제임스 웹이 쏘아 올린 지점이 있는데 그거를 라그랑주, 라그랑주 지점이라고 해요. 라그랑주. 라그랑주 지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요 태양이 있죠. 그럼 여기 지구가 있죠. 지구가 태, 태양 주위를 공전하잖아요. 공전 한번 하는 게 일 년이잖아요. 공전하다 보면 태양과 지구 사이에, 태양과 지구 사이에 서로 인력이 작용하죠. 인력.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죠. 그런데 모든 물체는 인력만 작용하는 게 아니고 충력도 작용하거든요. 상호. 밀쳐내는 힘도 같이 작용해요. 끌어당기는 힘과 밀쳐내는 힘이 서로 상쇄돼 가지고 머무는 지점이 있어요.
그때는 그 지점에서는 중력이 제로인 지점이죠. 그래서 무중력 지점이 있단 말이죠. 그걸 라그랑주 지점이라는데, 라그랑주 지점이라는데, 요건 무중력 지점이에요. 이걸 명상에서 뭐라 하면 이걸 중도라고 해요. 중도. 중도라는 거예요. 라그랑주, 라그랑주 지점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가지 있어요. 다섯 가지. 다섯 개가 존재하는데, 그 중에 제임스 웹이 있는 곳은 엘 투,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 쏴 올려졌어요. 여기 쏴 올려져서 무한한 이제 우주를 향해서 이제 관찰을 하죠. 바로 요 지점에 이제 쏴 올려져 가지고 하는 일이 뭐냐? 원시 우주 탐구. 원시 우주라고 하는 것은 이제까지 알려지지 않은 더, 더, 더 우주의 근원, 근원에 대한 탐구를 하는 겁니다. 가령 최초의 별은 무엇인가? 최초의 별에 대한 관찰. 은하와 은하의 형성과 진화. 은하는 어떻게 형성되고 어떻게 진화되었는가? 그다음 별과 행성의 진화. 또 행성, 행성의 생명의 기원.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관찰을 합니다. 예. 그렇게 관찰해 가지고는 그 다음에 이제 지구로 전송을 해주잖아요. 여기서 지구를, 지구로 전송해 주면은, 지구로 전송해 주면은 지구에서 과학자들이 그걸 받아보면서, 아, 이게 이렇구나, 저게 저렇구나 하고 이제 눈으로 보게 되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것이 가령 이제 목성, 토성, 이런 관찰이 허블이 관찰한 것과 제임스 웹이 관찰한 것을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허블은 그야말로 희미하다고 할 정도로, 제임스 웹은 아주 또렷하게 토성의 띠라든지요, 목성 주위를 도는 목성의 그 위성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정확하게 아주, 그 다음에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까지 잡아내는데, 그러리라 생각했던 것을 제임스 웹 망원경을 통해서 받아보는 사진을 통해 가지고, 아, 정말 이렇네 라고 이제 확인하고, 그것이 과학자들이 천문을 연구하는데 기초적으로 기초되는 이제 그 자료들로 쓰이죠. 이 제임스 웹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명상가와 굉장히 통하는 점이 있다. 어떤 점이 통하냐면요, 명상가도 자기 자신의 라그랑주 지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없는 명상가는 명상가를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중도 지점이에요. 중도. 우리가 흔히 이제, 이제 중도라는 것은 제일 잘 표현한 게 이도 상인생 중도의 두 개의 도가 서로 원인이 돼가지고 생중도의 중도의 뜻을 드른다. 두 개의 도가 서로 원인이 된 거기에 중도의, 중도의 뜻이 난다. 이게 맞죠? 태양과 지구가 서로 상쇄, 인력과 축력이 서로 상쇄되는 그 지점에 생중도의 뜻이 들어간다. 즉 라그랑 지점이 중도 지점이란 중도. 네. 그래서 명상가들은 여기에 따라서요. 태양이 뭐죠? 진화. 그 다음에 여기, 여긴 자아죠? 명상가 자신이죠. 진화와 지, 네. 여기도 역시 중력과 축력이 작용하면서 자아로부터 진화로 나아가면서 여기 되는 어느, 어느 지점, 나름대로의 지점이 있어요. 나름대로의 지점이 있다고, 사람마다. 여기 바로, 예, 라그랑 지점은 중도, 중도점이나 중도 지점. 이런 걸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는 무아라고요, 무아. 즉, 무아란 뭐예요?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는 나라는 뜻이에요. 자아는 자아 인력이 있어요. 자기 인력, 자기 중력이 있다고요. 사람들이 왜 자기 이기적이 되느냐? 자기 중력 때문이에요. 자기 쪽으로 끌어당겨서 모든 걸 처리하려고 하는 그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스스로는 그 힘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힘을 상쇄하기, 상쇄하기, 상쇄하려면은 진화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진화에 의존해가지고 자기로부터 그 힘을, 힘으로부터 벗어나서 무아라는 중도 지점에 도달할 수 있다고요. 명상가들의 목표가 이거거든요. 이게 돼야만, 여기 가야만, 여기 올려, 쏴 올려줘야만 관찰이 가능한 거예요. 제임스 웹 망원경이 여기 라그랑주 지점에 쏴 올려줘야 여기에서 무중력 지점에서 우주를 관찰하던 하듯 명상가는 자신의 중도 지점, 즉 무아 지점, 무아 이상, 무아인 중도 지점에서 비로소 진리에 대한 관찰을 합니다.
그게 갖고요. 원시 우주를 탐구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원시, 이제까지 알려지지 않은, 인류에게 알려지지 않은, 혹은 또 이미 알려졌지만 그 뜻이 모르는 애매모호한 이런 것들을 밝혀주는 이제 탐구를 하는 거죠. 명상가들은요. 그래서 매일 명상가들은 자신의 라그랑주 지점으로 갑니다. 명상을 통해 가지고요. 자신의 라그랑주 지점을 떠납니다. 그럼 거기에서 머물면서 어둠을 응시하면서, 태초의 어둠을 응시하면서 생각, 감정, 의식 모든 영역 그 너머에 있는 것. 생각, 감정, 의식 그 너머에 있는 원시적인 실체에 대해서 탐구를 합니다. 명상가도. 여기서 주로 이제 아버지로서의 진화, 아버지 하느님, 아버지 혹은 또 그리스도, 길로서의 그리스도, 진리로서의 그리스도, 혹은 또 이런 것도 있죠. 사람들이 느낀 그리움, 향수, 혹은 두려움, 공포, 그것의 실체들, 이런 데에 대한 탐구를 합니다. 그 다음 거기서 발견한 것을, 여기서 발견한 것을 지구에 있는 과학자들에게 전송을 하듯 명상가는 여기서 자신의 중도 지점에서 깨우친 것을 사람들에게 선포를 합니다. 사람의 말로 영적인 발견을 한 것을 인간의 언어로 바꿔야 되거든요. 이거는 명상가 자기 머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 언어가 습득되는 작업이 이미 돼야만 이게 가능하죠. 그전에는 명상가는 언어를 습득하는 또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그렇게 해서 이것이 무엇이다라고 인간의 언어로 바꿔서 그 다음에 사람들이 알려주죠. 예. 알려주면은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새로운 지식을 발견하고, 이제까지 인간이, 인간의 경험, 지적 경험이든 의식적 경험이든 그 의식의 한계를 초월한 그, 그 너머에까지, 저 너머에까지 안목을 넓히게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비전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하는 역할과 명상가가 하는 역할이 서로 공통점이 있고 대동소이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